측정은 품질, 곧 신뢰도와 연결됩니다. 따라서 정확한 측정을 하기 위해서는 측정기의 정밀 정확도를 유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를 위해 사용하는 측정기의 주기적 교정은 필수이며, 교정을 통해 주어진 교정 성적서를 적극 활용함으로써 측정값에 대한 신뢰성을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교정 성적서의 활용 및 보정의 중요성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산업 현장의 측정기는 시간 경과, 사용 빈도, 작업 환경 등으로 인한 마모, 변형, 이상 발생 등 여러 요인으로 정밀 정확도가 떨어질 수 있으며, 새로 구입한 장비도 교정을 통한 확인이 꼭 필요합니다. 교정은 기준기와 보유한 측정기가 나타내는 측정값의 차이를 비교하는 행위이므로 교정 후에는 차이값을 보완하는 실질적인 행동, 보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 교정 성적서에는 보정값이 주어지는데, 측정기를 사용하는 담당자는 이 교정 성적서의 보정값을 확인하여 실제 측정값에 반영해야 정확한 측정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교정 결과를 통한 보정은 반드시 이루어져야 합니다. 측정기 사용 부서는 사용 중인 측정기의 정확도가 의심스럽거나 교정계획서 일정에 따라 교정이 필요하다고 판단될 시 통상적으로 국가공인 교정기관으로부터 위탁 교정을 받은 후 교정 성적서와 교정 필증을 발급받게 됩니다. 교정은 국가교정기관 지정제도 운영요령 제사십일 조 교정의 일반 수칙에 의거 국가측정표준에 소급된 상위 표준기 또는 표준물질을 이용하여 실시하는 경우 적합한 교정으로 간주되며, 이때 교정에 필요한 교육 및 훈련을 받은 담당자가 적정한 환경 조건 하에서 유효성이 검증된 교정 방법에 따라 적합하게 실시하여야 하며, 내부 교정의 경우에도 일반 수칙을 준수해야 합니다.
우리는 몸에 이상이 생기거나 건강 상태를 확인하기 위해 병원에 가서 진찰을 받은 후 진단서를 받게 됩니다. 교정 성적서는 측정기에 대한 진단서로 현재 보유하고 있는 측정기의 정밀 정확도 상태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교정 성적서는 교정을 수행한 교정기관 및 교정 방법, 교정 결과, 측정 불확도 등 다양한 정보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교정 성적서에는 기준값과의 차이인 보정값이 주어지는데 이러한 보정값도 추정치일 뿐이며 불확실성이 포함되어 있어 측정 불확도를 함께 제공하고 있습니다. 아이에스오 구천일, 아이에스오 만 사천일 등 측정 소급성 확보 요구사항에 따라 산업 현장 측정기들은 주기적으로 교정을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교정 성적서를 발급받은 후 대부분의 업체에서는 고객사 및 아이에스오 심사 등 각종 요구사항에 대한 증명 자료로만 활용할 뿐 교정 결과에 대한 이해와 활용도는 낮은 실정입니다. 교정 성적서의 활용을 위해 교정 담당자는 발급받은 교정 성적서의 내용을 검토 및 해석하는 능력을 갖추고 있어야 하며 이는 측정기 사용자에게도 해당됩니다. 교정 성적서의 적극적인 활용은 기업의 경쟁력 강화로 이어집니다. 교정 결과의 활용을 위해서는 교정 결과에 대한 산업체의 측정기 교정 부서와 사용 부서의 공유가 필요하며 특히 측정 불확도 등 교정 성적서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가 선충족되어야 합니다. 이후에 교정 성적서의 결과는 최종 결과 산출을 위한 보정, 사용 중인 측정기의 합부 판정, 제품 적합 범위의 재설정, 측정기 선정 기준 등 다양한 목적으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교정 성적서의 활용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측정기는 구간별로 편차가 발생할 수 있어 교정 성적서에는 보정값이 주어지는데 최종 결과를 산출할 경우에는 해당 보정값만큼 측정값을 보정해 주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제품 외측의 측정값이 백오십 점 영영 밀리미터인 경우 교정 성적서의 보정값 마이너스 영 점 영일을 적용하면 최종 측정값은 백사십구 점 구구 밀리미터가 됩니다. 두 번째로 사용 중인 측정기의 합부 판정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기업 입장에서 현장에서는 측정 시마다 매번 측정값에 대한 보정을 하기 곤란하므로 사전에 측정기의 적합 여부를 판단하기 위한 합부 판정을 하는데 일반적으로는 교정 성적서의 보정값만을 적용합니다. 다만 품질 관리 수준을 높이기 위해서는 측정 불확도를 함께 고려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합부 판정 기준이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영사일 때 교정 성적서의 보정값 마이너스 영 점 영이, 마이너스 영 점 영사, 마이너스 영 점 영삼, 마이너스 영 점 영이, 마이너스 영 점 영이를 적용시키면 모든 값이 합부 판정 범위 내에 존재하지만 보정값에 측정 불확도 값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영이를 적용하면 합부 판정 범위를 벗어나는 값이 존재하게 되므로 불합격으로 판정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제품 적합 범위의 재설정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교정 성적서의 측정 불확도는 보정값과는 달리 측정값에 보정할 수 없으므로 제품의 적합 범위, 즉 합격 기준을 재설정하는 데 활용할 수 있습니다. 측정값이 제품 규격의 한계값에 아주 가까이 있는 경우 측정 불확도를 고려하면 측정값이 제품 적합 범위를 벗어날 수 있으므로 이를 감안한 위험 관리를 위해 측정 불확도를 고려하여 제품의 규격을 재설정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제품의 규격이 오십오 점 영영 밀리미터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영오 밀리미터인 경우 적합 범위는 오십사 점 구오 밀리미터부터 오십오 점 영오 밀리미터 이내입니다. 이때 측정 불확도가 영 점 영이 밀리미터인 경우 제품의 적합 범위를 오십사 점 구칠 밀리미터부터 오십오 점 영삼 밀리미터로 재설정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측정기 선정 시 활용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기업의 입장에서는 제품 규격을 고려한 적정한 장비를 구입하는 것이 중요한데, 일반적으로 측정 불확도가 작은 장비는 측정 결과의 신뢰성은 높아지나 구입 비용과 관리 비용이 많아지고, 측정 불확도가 큰 장비는 구입 비용과 관리 비용은 적은 대신 측정 결과의 신뢰성이 낮아질 수 있습니다. 측정관리 국제기준인 아이에스오 만 십일을 참고할 경우 산업 현장에서 사용하는 측정기는 제품의 규격 대비 사분의 일 이하의 측정 불확도를 가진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제품 규격이 백 밀리미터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영사 밀리미터일 때 구입 대상으로 측정 불확도가 영 점 영일인 측정기와 영 점 영이인 측정기가 있다면 제품 규격의 사분의 일을 만족하는 측정 불확도를 가진 영 점 영일인 측정기를 적정한 구입 대상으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측정에 있어 측정에 사용된 측정기의 신뢰도는 매우 중요합니다. 측정기를 신뢰할 수 없으면 측정값 또한 신뢰할 수 없습니다. 이때 측정기를 신뢰할 수 있는 판단은 교정 성적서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회사도 모든 측정기를 교정 검사를 받아 사용하고 있으며 교정 성적서에 보정값 편차를 적용하여 측정값을 산출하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는 금속 관련 제조회사입니다. 열처리를 많이 하는 회사로서 경도기에 대한 교정검사가 되게 중요한 회사입니다. 경도기 교정으로서 얻은 보정값을 성적서 작성할 때 반영함으로써 미연에 제품에 대한 사전 불량 방지를 할 수 있는 좋은 교정성적서 활용 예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교정 성적서의 활용 및 보정의 중요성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올바른 측정은 측정 장비의 주기적인 교정과 보정을 통해서 가능하며 교정 성적서의 교정 결과를 적극 활용한다면 측정의 신뢰도를 향상시키고 측정기 및 제품의 품질 관리에도 도움이 되어 기업의 경쟁력을 확보하는 길이 될 것입니다. 교정 성적서의 활용, 산업체 품질 향상의 시작입니다.